미국이 더 본격적으로 하나의 중국이라는 중국의 원칙을 흔들고 나섰습니다. 미국이 대만과 무역투자기본협정 티아이에프에이를 맺기 위한 고위급 대화를 본격 추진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는 미국이 국제사회에서 대만을 정식 국가로 인정하겠다는 의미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고조되는 가운데 하나의 중국 원칙을 미국이 정면으로 들이받은 것이기에 중국의 거센 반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 개최까지 앞두고 있어 중국은 애타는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 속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던 한국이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미국 쪽으로 한층 더 다가섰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중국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대만 해협 문제가 언급되기도 했죠. 그래서인지 지 세븐 정상회담 전인 지난 구일 왕이 외교부장은 한국 정의용 외교부 장관과의 통화에서 인도태평양 전략에 대해 한껏 날을 세우며 미국 행정부가 동맹을 강화하며 대중포위망을 만들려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이에 휩쓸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입장과 한국에 수시로 소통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간 중국은 심기가 불편하다는 등의 이유로 한국에 보복을 하는 등 무례한 조치를 일삼아왔습니다. 우리나라를 무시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 싶던 일들도 많았죠. 아무래도 중국의 애가 생각보다 많이 타고 있는 듯 합니다. 진작부터 우리나라를 잘 대우해줬다면 반감이 덜할 테지만 중국이 여태껏 보였던 행보 때문에 마음이 쫄리니 갑작스럽게 친한 척을 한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캐서린 타임 미국 무역대표부는 십일 대만 고위관료와 무역투자기본협정 관련 협상을 위한 대화를 시작했고, 대만 중앙통신사는 양측이 트럼프 행정부 시절 중단된 무역투자기본협정 관련 협상에 매진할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미국은 이미 공식적으로 대만과 무역투자기본협정 협상 재개 의지를 내비친 바 있습니다. 십일일 로이터 통신과 대만 중앙통신사에 따르면 사십여 분간 진행된 회의에서 양측은 수주 안에 무역투자기본협정 티아이에프에이 십일 차 협상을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통상 티아이에프에이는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의 전 단계라는 평가를 받는데요. 해당 소식이 전해지자 각국 네티즌들은 대만이 미국 및 기타 국가와 무역협정을 체결할 수 있다면 대만의 판도가 바뀔 것입니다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대만은 천구백구십사 년 무역투자기본협정 협상을 시작한 이래 열 차례 관련 회담을 진행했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대만과의 무역투자기본협정 회담을 중단한 바 있습니다. 대만 중앙통신사는 트럼프 행정부의 무역 대표였던 로버트 라이트 하이저가 대만이 미국 제품의 수입을 가로막는 중상주의 정책을 편다고 여겼고 중국과의 무역협상 관련 교섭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에 대만과 미국의 관련 회담이 중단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이든 행정부가 중단되었던 협상을 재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 견제를 위해 대만을 더욱 적극적으로 끌어안는 전략을 펴는 큰 흐름과 연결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안보 측면에서도 미국은 대만과 관계 격상 필요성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미중 신냉전과 세계 반도체 공급난 속에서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티에스엠씨를 보유해 세계 반도체 산업 사슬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대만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며칠 전 백악관은 미국의 공급망 차질 대응 전략을 담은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반도체 분야 공급망 강화에 있어 동맹 및 파트너와의 협력 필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칠십구 년 미중 수교 이래 하나의 원칙을 바탕으로 최대한 중국을 자극하지 않는 선에서 대만과 조심스럽게 관계를 유지해왔는데요. 이제는 보란듯이 대만을 끌어안고 있어 그 행보에 관심이 주목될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난 뒤 미중 신냉전이 본격화하면서 미국은 대만을 중국 견제 목적의 인도태평양 전략의 파트너로 격상시키고 관계 강화에 나선 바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역시 대만 끌어안기 정책을 이어받음에 따라 중국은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지난 팔 일 브리핑에서 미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대만과 어떠한 공식적 왕래도 즉각 중단하고 대만 문제를 신중히 처리하며 대만 독립분열 세력에 잘못된 신호를 보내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의 시선은 이제 영국 남서쪽 땅끝 마을 콘월로 쏠리고 있습니다. 지 세븐 정상들과 한국, 인도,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사 개국이 한자리에 모여 국제적 현안에 대한 공동 대응 방안을 모색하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 세븐 정상회의에 이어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유럽연합 정상회의에 잇따라 참여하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도 정상회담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 등에 대해 중국 정부의 공식 반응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중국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는 환구시보와 글로벌 타임즈 등은 회의 이후 나올 공동 성명에 대만에 대한 언급이 있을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타임즈는 십일자 사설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지 세븐 등 연쇄 정상회의가 동맹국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추진력을 보여줄 것이지만 미국이 계획하는 대중국 봉쇄연합이 미국과 서방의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허세에 불과할 것이라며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다는 듯한 중국의 태도가 되려 허세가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정의용 외교부 장관과의 통화에서 지 세븐 정상회의를 앞두고 한국의 미국 주도에 따라가지 말라는 의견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왕이 외교부장은 최근 미국의 반도체 등 공급망 강화 전략을 의식한 듯 한국과 첨단 기술 협력 강화 의사를 내비쳤고 미국이 대북 민생 제재를 풀어야 한다는 입장을 피력하는 등 우리나라의 환심을 살 수 있을 만한 말들을 늘어놓았습니다. 또한 한중 관계가 전반적으로 순탄하게 발전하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내년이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이니 양국 관계의 안정적인 발전을 위해 좋은 분위기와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발언입니다.
이렇게 밑밥을 잔뜩 깔아둔 왕이 외교부장은 이어 중국과 한국이 우호적인 이웃이자 전략적 파트너로서 옳고 그름을 가려야 하고 올바른 입장을 견지하며 정치적 공감대를 지키고 잘못된 장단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중국 견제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니 우리나라만큼은 반중 흐름에 휩쓸리지 않았으면 한다는 요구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는 며칠 전 반도체와 배터리 등 첨단 제조업의 핵심 소재와 부품 등의 공급망 강화 계획을 발표하면서 한국 등 동맹국가의 협력을 또다시 강조했습니다. 한국 등 동맹국가의 협력을 강화하고 반도체와 배터리, 희토류 제약 등 핵심 전략 품목에 대한 미국 내 생산 역량을 확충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이죠. 중국의 보복을 우려하는 의견들도 있지만 기업들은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자국 내 생산만으론 감당할 수 없는 반도체 분야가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산업이 활성화되는 방향이니 환영이라며 시장이 커지고 기업 친화적인 정책이 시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도 전구체 등의 분야에서 중국 대신 우리 기업들이 수주할 기회가 늘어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미국이 자국 내 생산을 유도함에 따라 일자리를 뺏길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서도 기업들은 기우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미국에 공장을 세운다고 해서 한국 공장 문을 닫는 게 아니라며 한국에서도 오히려 공장을 늘리고 있다고 설명했고, 배터리 업계 관계자도 국내 일자리가 늘면 늘었지 역행할 리가 없다며 미국 투자 때문에 한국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건 이분법적 사고로 국내 증설 계획도 꾸준히 세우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중국과 경합하는 기술 분야는 생각보다 많았는데요. 이런 대목에서 멀리 생각해본다면 미국과 경제 분야에서 동맹을 체결함으로 인해 한국은 상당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객 중심의 실용적인 외교가 가능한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이를 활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한국이 미국과 협력을 강화하면서 불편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중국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대만과 남중국해가 언급되자 반발을 했지만 앞서 이뤄진 미일 정상회담 이후 보였던 반발 수위에 비해 강도가 낮은 것으로 풀이되었습니다. 군사동맹에 이어 핵심 경제협력 파트너로 격상된 한미 양국의 관계를 의식한 동시에 국제사회에서 중국이 코로나의 발원지로 지목되면서 입지가 좁아진 것을 의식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의 중국 원칙을 대놓고 흔드는 등 중국을 더 궁지로 몰고 있는 미국 때문에 중국이 한국을 대하는 태도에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요. 많은 국가들이 중국의 등을 돌리게 만든 것은 중국이 스스로 자처한 일입니다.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